할렐루야. 아멘. 내가 거기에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아주 놀라운 표현입니다. 생각할수록 너무 놀랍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무엇인가를 할 수 없다고 하시는 표현이 있다니요. 의심의 여지 없이 이것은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표현입니다. 성경에 이런 표현이 7번 정도 나오고요. 비슷한 표현까지 합치면 9번 정도 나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하나님은 악을 참아 보시지 못하시고 거짓말을 하실 수 없으시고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스바냐 3장 17절, 하나님은 신자를 보실 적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표현, 전능하신 하나님이 뭔가를 하실 수 없다는 이 놀라운 표현이 성경에 9개밖에 없는 이 표현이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의인 롯을 악인들과 함께 심판하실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전히 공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예 상관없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속성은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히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공의 그 자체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의로운 롯을 악인들과 함께는 심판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롯을 심판하는 일이 전혀 공의로운 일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롯의 모든 죄에 대해서 롯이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심판받았다는 표현이 굉장히 재밌는데 사실 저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더 정확할지 모르겠습니다. 주여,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laughs> 주여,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미 계산되었다 할까요? 2000년 후에, 이게 왜 재밌는 표현이냐면 이미 심판받았다는 표현이 재밌는 게 이게 예수님이 2000년 후에 심판받으시거든요. 예수님이 지금부터 2000년 롯이 이 심판받았다고 하는 이 시점에 이미 2000년 후에 롯이 예수님 안에서 심판을 받는데요. 예, 그 2000년 후에 받는 심판. 근데 사실 우리 하나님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 이 시간의 개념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 하나님은 시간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시간도 창조하신, 시간도 우리 하나님에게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시간 안에 갇혀 계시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롯이 살았던 시절에 비하면 2000년 후에 이제 우리 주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2000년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지만 롯이 이미 예수 안에서 이미 심판받았다고 하는 것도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닌 거예요. 틀린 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재밌는 표현인데 그 롯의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 안에서 롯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았고 그 값을 이미 다 치른 거예요. 얼마 전에 뷔페를 갔던 일이 생각이 나는데요. 저희 가정의 경제 사정을 생각하면 감히 가볼 생각을 하지 못하는 그 비싼 뷔페를 어떤 귀한 집사님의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던 적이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도 있고 음식을 너무 맛있게 마음껏 많이 먹었어요. 다 먹고 뷔페를 나설 적에 아무도 저를 붙잡거나 직원이 많았는데 제지하거나 돈을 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집사님이 이미 제 음식값을 다 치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뷔페 지배인이 아주 말끔한 옷을 입은 지배인께서 제게 다가와서 정중하게 음식값을 요구했더라면 여러분, 이 뷔페 지배인은 나쁜 사람입니까? 좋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이 뷔페 지배인은 의로운 사람입니까? 아니면 악한 지배인입니까? 여러분, 절대로 의로운 지배인이 아니라 악한 지배인입니다. 왜냐하면 집사님이 제 음식값을 이미 다 치렀기 때문입니다. 이 지배인이 아무리 저한테 공손하게 음식값을 내십시오 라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이거는 이미 돈을 받았기 때문에 저한테 음식값을 다시 요구한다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전혀 의로운 일이 아니고 악한 일이고 이거는 도둑질이고, 그죠? 이거는 강도짓입니다. 이거는 정말 탐욕스러운 일입니다. 이거는 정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나는 롯을 심판할 수 없노라. 왜냐하면 나의 독생자가 그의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이다. 예수 안에서 롯은 죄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의 죄값을 이미 다 치렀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이미 다 치렀기 때문에, 사랑하는 신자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전혀 심판하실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나는 너를 심판할 수 없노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그 십자가 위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다 짊어지시고 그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도 이미 그 모든 죄값을 다 그 십자가 위에서 다 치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눈앞에 우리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엔 우리의 죄값이 다 치러진 죄값이요, 하나님의 눈에는 우리의 죄가 전혀 보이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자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롯을 심판한 일이 전혀 공의롭지 않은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롯은 예수 안에서 죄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심지어 예수 안에서 가장 의롭습니다. 할렐루야. 의롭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롯의 모든 죄와 부끄러움을 가져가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의로움의 옷으로, 예수님의 의로움의 옷으로 롯에게 입혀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어려운 신학 용어로 이중전가라 그럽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롯의 죄가 우리 주 예수님께 전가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한 의로우심이 롯에게 전가되어서 그 하나님의 공의는 여러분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셔야 되고 의인에게는 반드시 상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악인을 미워하셔야 되고요, 의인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근데 롯은 예수님 덕분에 그 죄값이 다 치러졌습니다. 롯의 죄를 하나님 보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롯은 예수님이 롯을 의로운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롯에게 의로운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 안에서 롯은 너무 의롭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롯을 미워할래야 미워하실 수 없고요, 심판하실래야 심판하실 수 없고, 롯을 보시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요. 의로운 롯을 보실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롯을 보실 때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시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건 너무나 여러분 놀라운 진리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믿기 힘든 진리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죄가 남아있지만 하나님 눈에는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값이, 제가 그 죄값이 다 치러진 죄, 없어진 죄예요. 죄가 보이지 않으신다니까. 하나님 저와 여러분 안에서 죄를 보실 수 없으시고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보실 때 너무너무 아름다운 의의 옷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하나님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소돔 같은 악인에게는 너무나 무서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소돔은 절대로 하나님의 진노, 유황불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 무서운 하나님의 공의가 한때 우리 신자들에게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그 무서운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게 진실로 다가왔기 때문에 우리에게 죄가 깨달았을 적에 우리의 너무너무 하나님의 공의가 무서웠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하나님, 무서웠던 하나님의 공의가 이제 우리 신자에게 너무 사랑스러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데요. 우리 신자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겐 가장 안전한 구원의 방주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님의 대속 덕분에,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배 피 덕분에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면 공의로우실수록 악인들의 심판은 확실합니다. 악인들은 법으로 떨어야 돼요. 근데 의인은 반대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공의로우실수록 의인의 구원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를 묵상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의로우시고 심판하실 때조차도 의로우신 우리 하나님입니다. 구원도 의로우시고 심판도 의로우십니다. 그리고 악인들의 모든 입이 다물어질 것입니다. 악마의 입이 다물어질 것입니다. 무서워서 다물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무섭긴 정말 무서울 거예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에 하늘과 땅이 도망갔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이 간데 없더라 그래요. 하늘과 땅이 무서워서 도망가요. 정말 하나님 심판 무섭거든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심판 무서울 거예요. 그렇지만 죄인이 입이 다물어지는 건 단지 무섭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이 너무나 의롭기 때문에 죄인의 그 제목이 눈앞에 다 펼쳐지고 하나님이 그 죄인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를 제공하셨고 하나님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시고 그 구원의 기회, 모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다 은혜의 시간을 내주신 하나님의 그 심판이 너무너무 공의로우시다는 것이 밝혀질 적에, 의로우시다는 것이 밝혀질 적에 여러분, 죄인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의로우신 거예요. 너무 의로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 심판이. 예. 지금 근데 그 심판의 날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 날이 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거든요. 그 심판 날을 미루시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그 심판이 왜 미뤄지냐? 오늘 본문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날이 왜 아직까지 미뤄지느냐? 아직 택하신 자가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느라. 아직 택하신 자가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천하 복음이 천하 만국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복음이 다 전파되고 나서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그 택하신 백성이 다 구원받고 나서, 롯이 소돔성을 다 빠져나가고 나서 그 심판날이 올 거예요. 아직 회개하지 않은 여러분, 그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 공의로우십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가 당신에게 떨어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 작정입니까? 여러분 계속 그렇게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버틸 작정입니까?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순식간에 녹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악마가 벌벌 떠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공의로우신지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이 정말 보시고 기쁨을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신 하나님 독생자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죄가 되셨을 때 하나님은 정말 가차없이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망설이지 않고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이라고 해서 하나님 봐주시지 않으시고요. 하나님 완전히 공의로운 심판, 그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독생자에게 떨어졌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까지도 버리셨어요. 하나님 그 죄가 되셨을 때 하나님 독생자 아들까지 심판하신 하나님. 푸른 나무에게 익었거든, 마른 나무까지에게는 어떡하겠느냐. 여러분, 하물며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여러분이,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여러분이 그 진노를 피할까요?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리가 없다. 여러분, 이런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이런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이신 만큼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 하나님의 속성을 바꾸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 공의를 전혀 강조하지 않는 기독교, 여러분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성경을 통해 당신을 나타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짓 세상 종교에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회개하지 않은 당신에게 반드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가 아직까지 당신에게 떨어지지 않은 것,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그날이 아직까지 오지 않은 것은 택하신 자가 남아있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 회개하지 않은 죄인 여러분, 그 택하신 사람이 남아있는데 당신이 그 택하신 사람이 아니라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습니까? 당신이 택하신 사람이 한 사람밖에 남지 않았다면, 만약에 한 사람밖에 남지 않았다면 여러분, 당신이 그 택하신 사람이 되겠다고 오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예수에게로 피하십시오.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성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소돔에서 나오십시오. 돌이켜 약속하신 소알로 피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즉시 구원받게 됩니다. 신자 여러분, 오늘 아침에 여러분의 믿음을 사용하십시오. 여러분, 롯은 소돔 사람들 가운데 살았고 악인들 가운데 살았습니다. 물론 동성애자들하고 롯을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은 적어도 롯의 가족들과 롯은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차이가 없었을 거예요. 예배도 같이 드렸고 기도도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롯은 소돔의 모든 사람들, 심지어 가족까지 포함해서 소돔의 모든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롯과 그들의 차이는 천국과 지옥의 차이, 거의 천지 차이입니다. 거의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가 있을 만큼 롯은 의로웠고요. 소돔의 모든 사람들은 악했어요. 예, 그들은 반드시 심판받아야 됐고 롯은 도저히 심판받을 수가 없었어요. 감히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나님도 롯을 심판하실 수가 없으셨어요. 네, 왜냐하면 롯은 우리 주 예수 안에서 참으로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신자 여러분, 여러분은 연약하고 여러분 자주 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 자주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부끄러워합니다. 여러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믿으십시오. 우리 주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도저히 악인과 함께 심판하실 수 없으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하나님 예수 안에서 여러분 보실 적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십니다. 하나님 지금 당신을 보실 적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이 진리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날 위해 십자가 지신 주 예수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마음껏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